코로나19 확진자 감소세가 이어지면서 공공병원들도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일상회복에 나선 감염병 전담병원 의료진들을 손은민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오미크론 유행이 시작되던 지난해 11월 말부터 어제까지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운영돼 온 대구 보훈병원입니다. 격리병동엔 아직 음압시설이 그대로 있습니다. 4종 보호구를 입고 의료진을 따라 들어가 봤습니다. 병동은 텅 비었습니다. 지난 5개월간 중등증의 대구 코로나19 확진 환자 6천여 명이 이곳에서 치료받았습니다.
중등증 환자분 입원하셔가지고 산소 치료까지 하셨고 그 코로나 치료제 해가지고 먹는 약이랑 주사약 해서 같이 사용하면서 치료하시다가.
이젠 의료진만 남아 확진자 진료에 쓰던 장비들을 정리합니다. 병상도 구석구석 소독합니다. 다시 일반 환자를 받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겁니다. 맨 끝 병실에선 마지막 남은 확진자 2명이 검사받고 있습니다. 이 환자들의 격리 기간마저 끝나면 이 병동은 코로나가 발생하기 이전 일반 병동으로 돌아갑니다.
아직 실감이 좀 잘 안 나긴 하는데요. 일상으로 돌아간다는 그 자체가 일주일간 청소랑 소독이랑 이런 것들을 다 하고요. 근데 다음 주부터는 일반 환자들을 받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감염병 전담병원 6곳 가운데 보훈병원과 파티마병원 2곳이 먼저 일반 병원으로 전환됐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구 동산병원과 대구의료원, 드림병원이 추가로 전환되고 칠곡 경북대병원만 7월 말까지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남을 예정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계속 줄고 코로나 치료가 일반 의료 체계 안으로 들어오면서 전담 병원도 일상 회복을 시작한 겁니다. 다만 위중증 병상은 계속 유지됩니다.
재유행 등을 대비해서 위중증 환자 전담 치료 병상은 6개소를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확진자 치료를 전담한 병원의 경우 일부 전공 의료진들이 빠져나가는 등 의료 공백이 발생한 곳이 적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들 병원의 의료 체계가 코로나 이전으로 정상화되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